오늘 말씀의 이 법의 내용은 계대 결혼이라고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계대 결혼. 우리가 계승한다 할 때 그런 계자라고 보시면 되겠죠. 대를 이어줄 수 있는 그런 결혼 제도인데요. 우리 입장에서는 우리가 옛날부터 이렇게 5,000년을 지내왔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없던 그런 문화이고 제도이기 때문에 아주 생소하고 좀 이상하게 생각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결혼 제도가 유대인들만이 아니고 고대의 중동 지역, 그리고 아프리카, 그리고 인도까지, 그리고 저쪽 남미 쪽, 이런 쪽도 다 이런 결혼 제도가 널리 시행되고 있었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아주 일반적인 그런 결혼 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유대인들만 이런 제도를 가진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이런 문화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런 문화가 있는 것은 거기 보면 여러분 5절이 시작하는 첫 부분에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이렇게 표현됐잖아요. 이건 뭐냐면 혈연 중심으로 해서 다 같이 모여 사는 제도였습니다. 내 가족, 내 이 혈연들은 다 그냥 한 가족이요, 대가족이 함께 모여서 사는 이런 제도였고, 그래서 대를 이어가는 것, 이거는 너무너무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창세기 1장 26절, 27절 여기서 보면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면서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고, 그리고 주신 축복이 뭡니까? 생육하고 번성하라 하는 것이 최초로 인간에게 주신 축복이죠. 인간만이 아니고 또 무슨 짐승이라든가 식물이라든가 이런 모든 것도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뭐냐면 생육하고 번성하는 거예요.
생육하고 번성해서 계속 대를 이어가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축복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남자와 여자가 결혼해서 함께 사는데 당연히 그러면 생육하고 번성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자식을 낳기 전에 남자가 죽었어요. 그러면 여러분, 온 집안의 슬픔이죠. 부모도 슬퍼하는 일이고 형제들도 다 슬퍼하는 일이고, 그리고 그 남편의 아내인 이 여자도 슬픈 일이에요. 그 중에서 누가 제일 슬프겠습니까? 부인이 제일 슬프죠. 자식을 잃은 부모도 슬프고, 형제를 잃은 그 형제도 슬픈 일이고, 남편을 잃은 이 아내도 정말 슬픈 일이에요. 그렇지만 제일 누가 슬프냐를 따지면 남편을 잃은 아내가 제일로 슬플 겁니다. 그래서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 가운데 이제 그 남편이 죽고 자식이 없는 상태로 여자만 덩그러니 남겨졌어요. 그러면 이 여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대가 끊어졌기 때문에 그 대를 이어줘야 하는데, 이것을 남편의 형제가 그 대를 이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 남편을 잃은 여인을 형제들 중에 한 사람이 부인으로 맞아서 첫 번째 아들을 낳으면 그 아들은 죽은 형제의 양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죽은 형제의 가문의 대를 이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거지요. 그게 첫 번째 중요한 이유입니다. 두 번째는 이게 왜 이런 제도를 실행하느냐? 남편을 잃은 여인을 보호하기 위한 사회 보장제도라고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이 우리가 살아오는 이 과정 속에 우리나라의 복지제도가 정말 많이 좋아졌지요. 이 사회복지라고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예전에 비하면 이 사회복지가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앞으로 살면서 이 복지제도가 훨씬 더 좋아질 겁니다. 그죠? 그런데 이 옛날에 남편을 잃은 젊은 여인이 혼자 살아가는 거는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 형제를 위해서, 그 여인을 위해서 형제가 한 사람이 그 여인을 아내로 맞이해서 같이 사는 거예요. 그러면 이 여인은 혼자가 아니고 남편이 다시 생기는데 그 집안에 남편을 맞이함으로 인해서 정말 안정된 삶을 살게 해주는데, 이거는 남편을 잃은 여인을 보호해주는 사회 보장제도라고 할 수 있는 거지요. 여러분, 지금도 이렇게 남편이 죽게 되면 홀로 된 여인이 세상 살아가는 거 너무너무 힘들죠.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세 번째 이런 제도가 필요한 이유는 뭐냐면 그 남편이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땅이 있어요. 그런데 이 땅이 이제 남편이 죽으면 아내가 그것을 물려받아서 생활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여인이 다른 데 시집을 가면 이 땅은 놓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 형제가 그 대를 이어주지 않으면 그 땅은 형제에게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가문이 문을 닫아버린 거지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 가문의 대를 이어야 되고 또 여인을 보호해야 되고 그 땅을 계속 이어가기 위한 이 세 가지 목적으로 이렇게 남편이 죽으면 그 형제가 아내로 맞이해서 이렇게 같이 살게 하는 거지요. 자, 여러분, 이러한 예를 우리가 성경에 두 곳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창세기 38장에 보면 유다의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유다에게 아들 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들 둘이 커서 이제 큰아들이 장가를 갔거든요. 며느리 이름이 다말이라고 소개가 나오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 다말의 남편 유다의 첫 번째 아들이 죄를 많이 져가지고 하나님이 너는 더 이상 안 되겠어 하고 그를 죽여버렸어요.
그러니까 여인이 홀로 남았잖아요. 그래서 유다는 그 자기 둘째 아들을 이제 그 며느리하고 결혼을 다시 시켜서 이제 같이 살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 둘째가 오늘 여기 나온 이 계대 결혼, 이거를 싫어한 거예요. 자기가 이제 이 여인과 같이 사는데 자식을 낳으면 이게 누구 자식이 되느냐? 형의 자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싫어서 둘이 잠자리를 하기는 하지만은 설정을 할 때에 여인의 몸속에 이 씨앗을 넣어주지 아니하고 땅에다가 설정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님 보시기에 이거는 악한 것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둘째도 또 죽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볼 수 있는 이 말씀에 예를 정확하게 볼 수 있는데, 여러분, 지금 유다가 자기 큰아들이 죽었을 때에 동생하고 그 형수가 결혼을 하게 하는 제도는 유대인들만이 가진 이런 풍습이 아니고 그 시대에 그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 사람들이 다 그런 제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며느리도 당연히 이 시동생이 내 남편이고, 그래서 그를 통해서 자식을 낳아서 죽은 전 남편의 대를 잇게 해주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결혼을 또 하죠. 그런데 이 둘째가 그걸 싫어한단 말이죠. 그러면 오늘 우리가 본 말씀에 이제 이런 하나님의 정하신 법을 순종하지 않고 나 그거 싫다 하는 사람은 벌을 받게 돼. 그 내용이 처벌하는 내용이 쭉 나와 있죠. 이런 처벌 규정이 자세하게 설명된 이유가 뭘까요? 그 결혼 제도에 대한 것은 간단하게 한 절로 정리가 됐어요. 그런데 이 결혼 제도를 싫어하는 이 동생 형제들, 그런 형제가 있으면 처벌을 하는 규정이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이 됐어요. 왜 그럴까요? 이거는 이 결혼 제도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당시는 대가족 제도예요. 혈연이 똘똘 뭉쳐서 이렇게 살아가는 제도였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이 형제 간의 유대관계가 너무너무 중요한데 그 형제가 이렇게 죽어서 대가 끊긴 것, 이거는 모두가 이 가족 전체의 중요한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그 가문이 끊어진 가문이 대를 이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은 형제된 사람들의 다 의무예요. 의무.
아주 중요한 의무인데, 나는 이 의무를 하기 싫다. 내 의무지만 나는 그거 싫어. 이런 사람은 처벌을 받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여인이 그 남편 된 자를, 형제를 끌고 성읍의 장로들에게 끌고 와서 이 사람이 형제 의무를 하지 않는다고 고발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고발을 당하면 그 성읍의 장로들이 이 아들에게 그러면 안 된다고 잘 타일러서 좀 할 수 있도록 권면을 하는 게 첫 번째 이제 처리 규정이고요. 그렇게 잘 가르쳐도 그 의무를 하지 않는 사람, 그럴 때는 신을 벗기고 그 여인이 이 형제의 신을 벗기고 얼굴에 침을 뱉어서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게 해서 이 사람은 신 벗기운 자다. 평생 그 말을 들으며 살게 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이 정도로 이런 처벌을 한다는 거는요, 그 유대 당시 유대 사회에서 모두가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형제라고 생각하며 사는 시대에 형제 의무를 하지 않는 사람은 진짜 못된 사람인 거죠. 아주 악한 사람으로 생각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만큼 이 결혼 제도가 이 사회에서는 중요했던 거예요. 여러분, 유다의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세요. 유다가 세 번째 아들이 있었는데 첫째, 둘째 다 죽고 났는데 셋째 아들은 좀 나이가 어렸어요. 그래가지고 유다가 무슨 생각이 듭니까? 내가 며느리를 잘못 얻었나 보다. 우리도 그런 생각을 했죠. 여자가 기가 세가지고 남편을 잡아먹는 여자네? 이런 생각을 다 하는 거지요. 유다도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니, 아들 둘이 다 죽고 나니까 사실은 하나님 보실 때 아들 둘이 다 죄를 범해서 하나님이 죽이신 거거든요. 그런데 유다는 며느리가 잘못 들어와서 내 아들 둘을 다 잡아먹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이거 큰일 났다. 우리 가문 대가 다 끊기겠는데? 그래가지고 며느리를 불러서 지금 셋째가 아직 어리니까 너한테 줄 수가 없어. 그러니까 너 친정집에 가서 살다 좀 살다 보면 이 셋째가 크면 너를 불러서 같이 다시 살게 해줄게 하고 며느리를 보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참 어려운 거예요.
여자도 어쩔 수 없이 친정으로 갔지만 셋째가 크기를 기다리는 거지요. 근데 셋째가 컸는데 시아버님이 자기를 안 불러요. 그러니까 이 며느리가 어떻게 했어요? 결국은 시아버지가 추수를 하는 그곳에 변장하고 가서 마치 그 지역의 창녀인 것처럼 위장하고 가서 시아버지와 관계를 맺고 아들을 낳게 되잖아요. 여러분, 이거는 누가 봐도 시아버지도 죄를 범한 거고 며느리도 죄를 범한 거예요. 이 계대 결혼이라는 이 제도는 있지만 시아버지와 며느리가 결혼하는 제도는 없었거든요. 그건 하나님이 금지한 거거든요. 그러면 법과 법이 충돌을 했죠. 며느리는 시아버지를 통해서라도 이 가문의 대를 이어주려고 하는 마음을 가졌으니까 이 법을 지킨 거예요. 그러나 한편으로는 시아버지와 며느리가 관계를 가짐으로 해서 이거는 간음을 한 죄가 된 거죠. 이쪽 계대 결혼을 보면 이거는 원칙은 아니지만 좀 벗어났지만 그래도 그 법을 지키려고 했던 거고, 이 간음이라는 법으로 보면 이거는 죄예요. 그럼 두 법이 충돌을 일으키는 거죠. 이 며느리를 처벌해야 됩니까? 처벌하지 않아야 됩니까? 사실 시아버지는 그 상대가 며느리였다는 걸 나중에 알게 됨으로 인해서 며느리를 죽이려고 했죠. 그런데 알고 보니까 며느리가 잘못한 게 아니고 내가 잘못했다는 걸 유다가 깨닫게 돼가지고 결국은 그 여인을 죽이지 아니하고 같이 살게 되죠. 그래서 가문의 대를 이어가게 되어지는데, 여러분, 그러니까 이 법이 두 개가 충돌이 되었을 때 결국은 우리가 보면 뭐가 우선이냐? 여러분, 뭐가 우선일 것 같아요? 사랑이 해결책인 거죠. 사랑. 그러니까 이 모든 지금 우리가 신명기의 법을 계속 보고 있는데 계속 모든 법에 하나님의 마음은 뭐냐면 사랑이라는 거지요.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둘째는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이 사랑이 모든 법안에 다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개의 법안이 이렇게 서로 충돌했을 때도 결국은 해결하는 방법은 뭐냐면 사랑인 거예요. 사랑.
그죠? 사랑은 그래서 모든 율법의 완성이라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고요. 과연 이 사람이 법을 어겼느냐 아니면 지킨 거냐 죄냐 아니냐 이걸 따질 때 그 법만 가지고 생각하면 이게 잘못된 판결을 내릴 수 있는데, 결국은 사랑이라는 마음으로 이 법을 보고 이 행위를 보았을 때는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그랬잖아요. 그죠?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계대 결혼도 결국은 뭡니까? 남편을 잃은 여인, 그래서 재산도 없고 그래서 혼자 살아가야 될, 아니면 다른 남자를 만나서 살아가야 되는 이 힘없는 여인, 세상에 제일 힘없고 연약한 존재이거든요. 근데 그 여인을 그냥 두지 않냐고 형제가 사랑으로 품는 거지요. 그런데 이 형제된 의무를 실행하지 않는 사람은 뭡니까? 정말 사랑이 없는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 황금률이 뭐죠? 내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나도 남을 먼저 대접하라는 거였잖아요. 내가 먼저 그런 사랑을 베풀라는 거였잖아요. 그렇게 내가 먼저 사랑을 베풀어서 그 남편을 잃은 이 여인을 내 아내로 맞이해서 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건 형제의 의무도 행한 것이고 그건 결국은 사랑으로 한 일인 거죠. 근데 이 사랑을 안 했어요. 형제된 의무를 행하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처벌한다고요? 형제의 의무를 하지 않은 신을 벗기운 자다. 이런 부끄러운 수치스러운 이름을 이제 달고 산다는 것은 뭐냐면요, 이 사람이 그 성읍에서 사는 동안에 아무도 그 사람을 가까이 하지 않는 거예요. 무시를 당하는 거예요. 사랑이 없는 사람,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 그러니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나를 무시하고 내게 사랑을 베풀어 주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건 어디에서 싹 트느냐? 내가 먼저 다른 사람을 사랑할 때 그 사람도 나를 사랑해 주는 거죠. 내가 사랑을 베풀 때 거기서 사랑이 싹 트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은 이렇게 너무나 좋은 거고 우리가 함께 행복하게 아름답게 살 수 있는 삶의 원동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계대 결혼의 또 아름다운 결과가, 아름다운 이야기가 룻과 보아스의 이야기죠. 룻은 일찍이 남편을 잃었어요. 근데 그 시댁에 남자가 다 죽었기 때문에 과부 셋만 남았죠. 근데 어머니는 늙었으니까 결혼을 안 해도 되지만 두 며느리는 결혼을 해야 되는데 시어머니가 친정 이제 고향 땅으로 돌아오기로 하면서 두 며느리를 불러서 너에게는 소망이 없으니까 너희들 그냥 너희 친정으로 돌아가서 다른 남자 만나서 가정을 이루러 갈 때 큰 며느리는 알았습니다 하고 갔죠. 근데 둘째 며느리 룻은 아니요, 저는 어머니 따라가겠습니다 하고 어머니를 따라왔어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고향 땅에는 남편의 사촌들이 있잖아요. 사촌들이. 그리고 그 사촌의 이제 조카들이 내 며느리를 아내로 맞이할 책임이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여러분, 보아스보다 더 큰 의무를 가진 사람도 있었죠. 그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자기는 안 하겠다고 그랬어요. 왜 안 한 겁니까? 이 룻의 시아버지가 모압으로 떠나갈 때 땅을 다 팔고 갔잖아요. 그 땅을 다시 찾아줘야 되는데 그거는 내 돈이 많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이거 못하겠다. 그래서 결국은 그 사람은 포기했고 보아스는 자기 재산이 많이 들어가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는 내 책임이니까 내가 해야지 하면서 그 여인을 아내로 맞이해서 자식을 낳았죠. 여러분, 그런데 어땠습니까? 하나님이 그걸 어마어마하게 축복을 해주셔서 그 가문이 천대까지 복을 받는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가장 큰 복을 받는 가문이 되게 하셨어요. 이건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는 이 축복을 진짜 누릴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정말로 중요하게 여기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이와 같이 아름다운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물론 그렇게 하려면 힘이 들어요. 내 재산이 많은 부분이 여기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쉽게 쉽게 이 말씀에 순종을 못하는 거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재산에 많은 손해가 나지만 이 말씀에 순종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는데, 여러분, 첫 번째 축복은 그 가문에서 다윗이 태어났잖아요. 후손들을 축복하셔서 그 후손들이 이렇게 놀라운 복을 받게 한 거지. 근데 더 큰 축복은 이 가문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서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메시아가 되신 거잖아요. 하나님이 이런 가문에다 축복을 주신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살면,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은 그만큼 기뻐하시고 축복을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정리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삼아주신 거예요. 요한복음 1장 12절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보내신 이 예수님, 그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 그랬어요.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 딸로 양자로 삼으신 거예요. 이 양자 삼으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었는데 누구 때문에 되어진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그렇게 되어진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계대 결혼을 통해서 이제 아내를 형제가 결혼해서 자식을 못 낳고 죽었을 때 그 여인을 내가 맞이해서 아내로 삼아가지고 자식을 낳았을 때 죽은 형제의 아들로 입양을 해서 그 아들을 양자로 거기에 들여서 가문의 대를 잇게 해준 것처럼, 그거는 이 형제가 의무를 다해줬기 때문에 된 거잖아요. 바로 똑같은 원리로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삼게 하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이게 예수님이 그렇게 십자가에 죽으신, 그리고 고난을 다 견디신 놀라운 이유인 거지요. 예수님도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게 하기 위해서 자기가 생명을 내놓았어요. 어마어마한 대가를 치른 거지요. 그리고 그 모든 고난을 다 견뎠어요.
하나님의 이 사랑의 법을 따라서 우리를 구원해 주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는데 그만큼 어마어마한 희생을 예수님이 하셔야 되는데 그거 내가 다 하리라. 자원해서 그 길을 가심으로 우리를 구원하는 이 놀라운 은혜가 이루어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오늘 읽은 신명기 25장의 이 말씀, 간단한 법인 것 같지만 이게 결국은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죽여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삼는 원리가 이 속에 들어있는 거죠. 너무나 귀한 하나님의 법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놀라운 사랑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고 예수님으로부터 받았어요. 지옥에 영원히 멸망받을 인생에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을 받았고 천국에서 살 수 있는 이 자격을 얻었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는요, 예수님의 이 사랑, 십자가의 은혜를 더 깊이 깨닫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